네, 고맙습니다. 먼저 오늘 여러 가지 바쁜데 불구하고 함께해 주신 우리 언론 여러분, 또 관계자 여러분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축구 발전, 건강한 축구 문화 발전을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거듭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준비된 입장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씨 안양을 응원해 주시는 안양시민과 K리그를 사랑하는 축구팬 여러분, 그리고 이에 함께해 주신 미디어 관계자 여러분, 시민프로축구단 에프씨 안양 구단주 최대호입니다. K리그 발전을 열망하고 에프씨 안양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저는 오늘 <clears throat> 에프씨 안양의 구단주로서 매우 무거운 책임감과 깊은 유감을 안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최근 에프씨 안양의 여러 경기에서 반복적으로 발생한 공정하지 못한 심판 판정에 대해 저희 구단은 더 이상 침묵할 수 없다는 판단에 이르렀습니다. 이는 단순한 오심차를 넘어 경기의 흐름을 결정짓고 결과를 좌우할 수 있는 수준의 심각한 판정 오류들이 누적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에프씨 안양은 지난 이천십삼 년 창단하여 십이 년간 K리그의 한 구성으로서 리그의 발전과 화합, 그리고 팬들과의 신뢰를 최우선으로 지켜왔습니다. 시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시민 프로축구단으로서 승점 일 점을 얻기에 피나는 훈련과 에너지를 쏟아내는 선수들의 희생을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습니다. 에프씨 안양 구단으로서 지켜볼 수만은 없습니다. 최근 수차례 경기에서 발생한 문제 장면들을 실제 경기 영상과 함께 공개하고자 합니다. 객관적인 사실에 기반한 문제 책임을 분명히 밝힙니다. 에프씨 안양만의 문제가 아닌 K리그 전체의 공정성과 신뢰도에 직결되는 사안이라 판단됩니다. 이에 건전한 한국 프로축구의 발전을 위해 대한축구협회와 한국프로축구연맹의 다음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첫 번째, 심판 판정의 공정성을 강화해야 합니다. 경기는 경기답게, 결과, 결과는 실력으로 말해야 합니다. 심판의 오심으로 승부가 바뀌거나 K리그의 신뢰가 무너져서는 안 됩니다. 같은 상황이라면 같은 판정이 내려져야 합니다. 동일한 기준을 적용하는 일관된 심판 운영 체계는 리그 전체 신뢰도를 결정짓는 핵심 요소입니다. 공정성과 투명성으로 기회와 동기를 부여하는 것이야말로 축구 발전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오심에 대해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공개해야 합니다. 현재 K리그 원 십사 라운드까지의 경기 결과를 분석해보면 총 팔십육 경기 중 한 골차 경기는 사십이 경기 사십팔 점 팔 퍼센트, 두 골차 이상 경기는 이십이 경기 이십오 점 육 퍼센트, 무승부 경기는 이십이 경기 이십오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팔십육 경기 중 육십사 경기 칠십사 점 사 퍼센트가 한 골로 승부가 결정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치열한 경기에서 심판의 오심 판정은 심대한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따라서 명백한 오심이 발생한 경우 해당 경기와 장면에 대한 공식적인 사과와 오심 인정 발표가 필요합니다. 이는 리그가 팬과 구단의 신뢰를 회복하는 최소한의 조치입니다. 세 번째, 축구 발전을 위해 심판 비판 금지 조항을 재검토해야 합니다. 현행 K리그 경기 규정 제삼십칠 조 인터뷰 실시 제육 항은 다음과 같이 규정하고 있습니다. 인터뷰에서는 경기의 판정이나 심판과 관련하여 일체 부정적인 언급이나 표현을 할 수 없으며 위반 시 다음의 각 호에 의한다. 일. 각 클럽 소속 선수 및 코칭 스태프, 임직원 등 모든 관계자에게 적용되며 위반할 시 상벌 규정 유형별 징계 기준 제이 조 가항 혹은 나항을 적용하여 제재를 부과한다. 이. 공식 인터뷰뿐만 아니라 대중에 공개할 수 있는 어떠한 경로를 통한 언급이나 표현에도 적용된다. 해당 조항은 심판에 대한 건설적인 비판과 개선 요구조차 금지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으며 이는 공정하고 투명한 리그 운영하는 거리가 멀다고 판단합니다. 심판도 축구 생태계의 일부이며 그에 대한 논의와 피드백은 건강한 리그 운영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같은 규정을 제정 또는 개정해서라도 반드시 규정을 제정해야 될 배경을 감안하더라도 이는 독소조항으로 볼 수 있습니다. 개정과 보완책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 기자회견은 결코 감정적인 대응도 순간의 분노도 아닙니다. 리그의 공정성과 신뢰회복을 위한 시작이며 모든 구단과 팬들이 함께 고민하고 개선해 나가야 할 공통의 과제입니다. 항상 에프씨 안양을 믿고 응원해주시는 시민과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에프씨 구단주 최대호. 고맙습니다.
모따 선수가 가슴으로 내려주는 이창현 선수의 앞선 상황에서 뒤에 김태환 선수가 발로 차는 장면인데, 이게 핸드볼 파울이 나왔는데 지금 먼저 발이 먼저 차고 나서 가격한 다음에 핸드볼 파울을 했다고 지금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보시면 어, 한번 보시면 핸드볼 파울도 아닌, 아닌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면 가슴으로 공사하는 상태입니다. 지금 잘 보시면. 네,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뭐 브이아르 체크는 했지만 뭐 파울이 아니다, 핸드볼 파울이라고 판정이 난 상황입니다. 다음 그 우측 크로시, 크로스 상황입니다. 여기 모따 선수가 박진섭 선수가 잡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김태환 선수가 강지훈 선수를 잡는 모습, 두 장면이 보여서 이것도 저희는 또 브이아르 체크라든지 on-field review를 한번 봐서 판단을 좀 해주시면 좀 감사, 고마운데 저희 뭐 좀 정상적인 플레이라고 진행하였습니다. 네, 저희가 피케이 주는 장면인데요. 그 크로스 시 경합 상황에서 김다분 선수가 뭐 파울이다. 이게 보시면 천천히 보시면 진행 상황에서 전혀 방해가 되지 않고 경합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체크하기로는 브이아르도 체크를 안 한 걸로, 정확하진 않지만 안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경기에 일 대 영으로 패를 했습니다. 다음 장면. 아, 이건 뭐 코리아컵인데 저희가 이 비슷한 상황인데 이건 피케이를 주지 않았습니다. 물론 브이아르 체크가 없기 때문에 비슷한 상황인데 저 왜 한 명을 강타하는 상황에서 헤딩 경합 시 예. 그, 그 저기 앞 전거랑 비교해서 저쪽은 파울이고 지금 이쪽은 파울이 아니다. 저희는 그런 억울함을 지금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건 완전히 심하네. 너무 심하네.
네, 지금 포항전이라는 저희가 팔 라운드 경기입니다. 네, 크로스 시 이제 신광훈 선수가 모따를 잡는 장면입니다. 지금 브이아르 체크도 안 하고 그냥 넘어갔던 장면입니다. 이거는 음, 다음 지금 똑같은 경기인데 모따 선수가 유니폼이 벗겨지는 상황까지 왔는데 아무런 조치가 없었습니다. 다음 똑같은 경기입니다. 크로스 경합 후 세컨 볼이 떨어지는데 떨어지는 과정에서 이제 황인재 선수가 뒤에서 김훈 선수를 푸싱하는 장면입니다. 네, 이 장면도 브이아르 체크가 없었습니다. 경기는 이 대 일로 패를 했습니다. 십이 라운드 에프씨서울과 경기입니다. 코너킥 장면에 최준 선수가 저 에두아르도 선수를 계속 손으로 잡고 넘어지는 장면입니다. 최준 선수는 공을 보지도 않고 지금 에두아르도 선수랑 잡고 늘어지는 상황인데 처음에 피케 판정을 했다가 브이아르 체크 후 피케 판정 취소를 한 상황입니다. 네. 십사 라운드 전북 현대 경기입니다. 최경 선수가 페널티 안으로 패스를 받으러 들어가는 상황에서 김태환 선수가 손으로 잡아당겼으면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넘어졌는데, 네, 심판은 브이에이아르 체크도 없었습니다. 좋은 장면을 만들 수 있었는데 좀 아쉬운 장면인 것 같습니다. 다음, 이건 최현우 선수가 슈팅한 게 페널티 아니 핸드볼 파울을 손에 맞았다고 저희는 뭐 생각은 하고 있지만 아직 심판 판정의 결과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또 뭐 브이에이아르 체크는 다 했지만 뭐 핸드볼 파울이 아니라고 판정이 나왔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그 정말 어렵게 창단해서 어렵게 운영하고 있는 시도미 구단이 이러한 어떤 그 심판의 그릇된 판정으로 인해서 승패가 갈린다는 것은 너무나 분통을 자아내게 합니다. 제가 심판에 대한 문제도 있습니다만은 브이에이아르 감독관들에 대한 자질에 대한 문제를 응답을 내릴 수 없습니다. 감독관이 브이에이아르 바라면 보고 안 받아도 된다 라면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명백한 오심에도 불구하고 아마 이런 문제에 대해서 너무 가볍게 여긴 것 같아서 심판의 교육과 심판의 자질도 중요하지만 브이에이아르의 감독관들에 대한 정보가 없습니다. 브이에이아르에 대한 감독관들의 정보 공개는 물론이고 정말 보다 객관적이고 냉정한 그리고 투명성 있는 이런 그 판결, 판단이나 또 판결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열 개 영상을 보셨는데요. 정말 모든 경기가 한 골 싸움입니다. 거의 다. 칠십오 퍼센트가 한 골 경기가, 네, 네 경기에서 세 경기가 한 골차 경기입니다. 정말 열심히 싸우는데 뭘 하겠습니까? 어? 선수를 맥받는 것이고 또 우리 서포터들, 시민들, 팬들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구단만의 문제가 아니고 대한민국의 프로축구의 발전, 또 더 나아가서는 대한민국의 축구 발전을 위해서는 반드시 짚어, 짚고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강력하게 요구하고요. 저는 개선될 때까지 끝까지 투쟁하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아까 제가 언급했습니다만 뭐 징계 주겠다, 또 상벌위원회 저는 백 번, 천 번 다 나가려고 합니다. 네. 그게 뭐가 두렵겠습니까? 그게 잘못된 것을 바로 잡을 수 있는 그런 용기가 필요하고요. 또 잘못된 현실을 바로 잡을 저는 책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제가 그러니까 K리그 일, 이, 삼, 사 하니까 사십 개 구단이 넘게가 씨더블유 구단입니다. 기업구단 몇 개 안 됩니다. 근데 대한민국 축구, 축구의 주도는 모든 게 기업 구단이 지금 좌지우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개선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응? 시민들의 혈세를 가지고 운영하고 있는 씨더블유 구단들 얼마나 운영하고 있습니까? 그래, 일부 기업 구단의 눈치 보기의 어떤 판정 이런 문제 저는 혁신하고 변화하고 반드시 바로 잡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면 질문 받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포츠뉴스의 조소영 기자입니다. 지금 뭐 판정에 대해서도 뭐 디테일하게 설명을 또 영상을 통해 해주셨고 또 그 이후에도 좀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요. 사실 이 축구계의 근본적인 문제가 뭐 심판위원회 배정 문제라든가 뭐 좀 이를 갖고 뭐 권력을 남용하는 등 좀 보다 근본적인 문제가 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구단주께서는 좀 해주실 말씀이 좀 없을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저도 뭐 전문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뭐 객관적으로 보기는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지적하신 바 심판위원회에서 위원 심판의 판, 음, 배정이라고 그래야 되겠지요. 제가 알기로는 K리그 원은 한 번 출전, 음, 심판복에는 이백만 원 받나 봐요. 또 K리그 투는 아마 백만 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에, 판정위원회에서 배정을 받느냐 안 받느냐에 따라 가지고 굉장히 수익에 차질이 있겠지. 고정 수익이 있는 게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아마 심판 볼 때만 수당을 받고 생활을 하나 봅니다. 그게. 그렇기 때문에 심판위원회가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다 생각합니다. 이 심판위원회에 대한 이 변화 혁신 없이는 대한민국 축구 발전 없다 생각합니다. 그러면 축구, 어, 심판들은 심판위원회 눈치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예. 심판위원회에 대한 위원장을 또 심판위원회 위원들에 대한 면면을 저는 공개해야 된다 생각하고요. 그리고 미리 뭐 양면이 있겠습니다만은 어떤 심판들에 대해서는 공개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충분한 자질을 갖춘 심판들이 능력과 소신과 책임껏 저는 심판에 봐서 객관적인 잣대를 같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떨 때는 파울을 불고 어떨 때는 봐주고 이러면 차별이 되지 않습니까? 똑같은 기준을 가지고 저는 파울이다 아니다, 페널티킥이다 아니다, 이걸 저는 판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심판위원회에 대한 문제는 분명히 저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 가지 힘이지만은 뭔가 변화와 개혁할 수 있는 방안이 있다고 하면 적극적으로 의견 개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인터뷰 출동 기자님. 보니까 이제 안양이 되게 억울한 판정이 되게 많았는데 반대로 생각하면 안- 이렇게 다른 구단들이 이렇게 똑같이 영상을 했을 때 안양, 안양한테도 판정적 이득을 얻은 경우도 있을 텐데 그럼 그 부분에서 이제 약간 반박이나 그런 거 됐을 때는 충분히 인정하시고 이제 하시는 입장이신 거죠?
그렇죠. 우리 예, 풋볼 예, 곱습니다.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예. 저희도 우리 지금 현재 불합리한 판정에 대해서 우리가 불리한 상황만 대해서 이제 우리가 영상 편집했습니다만은 또 어, 모르게 또 유리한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게 그것까지는 제가 지금 다 편집 영상 못 봤어요. 타 구단에 분명히 문제 이의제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안양 에프씨 안양만의 문제가 아니고 전 구단 함께 걸쳐있는 공통의 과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준과 이 자질을 높일 뿐이 아니고 이 심판위원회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말 전문성을 담보해주는 이런 노력이 장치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스포츠월드 김민주 기자라고 합니다. 어, 일단 이제 영상이 이제 열 번 정도 나왔는데, 그렇게 이제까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갑자기 이제, 그 전에도 이제 그런 여러 통로를 통해서 이제 의견을 전달 기회가 있었을 것 같은데, 왜 이제야 이것을 이제 갑자기 이제 다 몰아서 하게 되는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는 감독님의 의견이 이제 오늘 기자회견이나 뭐 이번 사안에 대해서 조금 반영이 된 부분이 있는지 또 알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홈 경기는 백 퍼센트 직관하고요. 원정 경기도 제가 시간 되면 다 갑니다. 지난 토요일 경기 전북현대 다녀왔습니다. 현장에 봤습니다. 두 차례 억울한 점을 제가 직접 현장에 목격하면서 지난 삼월 삼십일 전북 현대 경기에서도 우리가 몇 차례 억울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근데 또 전북 현대 경기에서 두 차례 우리가 두 골을 놓쳤습니다. 그게. 그러면 전반 초반에 삼 분 몇 초 만에 그랬습니다만 경기 흐름을 완전히 바, 바꿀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대 영으로 제가 패했습니다. 잘 싸웠음에도 불구하고 이건 더 이상의 용납할 수 없다라는 제가 결심을 굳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우리가 시민구단이 다 어렵게 지금 고군분투하고 있지 않습니까? 안양 에프씨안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랬을 때 열심히 한들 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 프로축구 프로는 성과, 결과로서 증명해야 되는데 결과가 이렇게 나왔을 때는 이게 과, 과연 공정한 게임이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겠다. 이것은 대한민국 프로축구 발전을 위해서도 반드시 문제제기가 필요하다 생각했고요. 두 번째, 이호영 감독 어제 만나서 충분히 소통했습니다. 저보다는 아마 감독이 더 분통 터지겠지요. 항의했더니 옐로카드 받았습니다. 전주 운동장에서도.
저도 브이아이피실에서 같이 보고 있었습니다만 좀 기가 막히더군요. 브이아르도 보지 않았습니다, 그게. 그리고 브이아르의 감독관들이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브이아르에서 이거 감독, 저 브이아르 바로 한번 봐야 될 것이고요. 그냥 패스하면 패스 당합니다, 그게. 절대 권력은 브이아르 감독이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최소한 우리가 브이아르, 문제제기가 브이아르을 봐서 요, 어, 판단을 좀 할 수 있게끔 해서 팬들이나 또, 어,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오해 이런 걸 풀어야 하는 의무가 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영환도 오늘 이 자리에 대동하려고 했습니다만 또 참석하면 감독이 징계를 붙는다고 해요. 그게. 제가 징계 붙는 거 백 번 정도 감수하겠습니다만은 감독이 징계 붙는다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 생각해서 오늘 참석을 안 시켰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이찬원 기자입니다. 그 조금 아까 기업과 시민구단의 차별 이런 말씀하셨는데, 그 어떤 면에서 어떤 문제적으로 그걸 뭐 그렇게 보고 계신지 좀 설명 부탁드리고요. 혹시 뭐 신고 관련돼서 서포터즈에서의 어떤 입장들이 구단 측에 전달된 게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먼저 기업구단과 시민구단, 음, 기업구단은 자본 논리지 않습니까? 그죠? 지금 현재도 제가 전 구단을 전수하지 못했습니다만 일부 구단 얘기입니다. 에프씨안양을 비롯해서 잘 나가는 구단의 선수 연봉 차이가 한 세 배 납니다. 예. 그죠? 좋은 선수 다 몰빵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야말로, 그야말로 선수들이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헌신하고 보건부터 희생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이렇게 봤을 때, 물론 현실은 그렇지만은 그래도 룰은 공정하게 적용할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룰까지도 만약에 그렇게 차이가 있다 그러면은 저는 문제가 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기업구단들 영상을 다 못 봤어요. 근데 일부 시민구단들 얘기를 제가 대면하게 되면요, 불만이 있습니다. 예. 뭐 제가 직설적으로 표현을 했습니다만 분명히 문제가 있다. 그래서 시민구단이 기업구단 간에 공정한 룰에 적용할 수 있게끔 이게 올바른 방법이 아니냐 생각합니다. 두 번째, 아직 서포터들하고는 소통을 못 해봤습니다. 예, 서포터들이 열심히 응원해주고 있습니다만은 뭐 어제 오늘 상황으로 이 내용 가지고 제가 뭐, 뭐 소통한 적은 없고요. 또 사무국에서 아마 일부 서포터에게 홍, 어, 연락한 줄 알고 있습니다만은 아마 저와 똑같은 심정이 오히려 저보다 더, 어, 참, 음, 가슴 아픈 이런 것을 우리 서포터들이 느끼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다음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회장님이 이렇게 용기 내셔가지고 이렇게 기자회견 하셨는데 사실 이후에 심판들이 이걸 보고 약간의 더 압박을 줄 수 생각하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좀 그런 상황이 더 나왔을 때는 좀 어떻게 대처하시고 하실 건지가 궁금합니다.
에, 뭐 그런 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굉장히 합리적이고 또 냉철하기 때문에 보복한다. 저는 보복하는 심판이 있었을 때는 저는 주심에 또는 축구계 생명 떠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반드시 저는 응징해, 우리 국민들이, 팬들이 응징할 거다 생각합니다. 건전한, 건강한 비판에 대해서는 그걸 수용하고 시정 보완할 수 있는 노력이 필요하지, 그걸 가지고 보복성의 어떤 심판한다 했을 때는 저는 퇴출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퇴출시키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만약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되면. 예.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경인일보 이영선 기자라고 합니다. 그 앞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앞으로 이런 심판 판정에 있어서 문제 제기를 계속 해주신다고 했는데 그 조항에도 있듯이 그런 징계적인 부분에서도 어떻게 어, 어쨌든 지금 현 조항으로서는 받아들여야 되는 거잖아요. 그 부분에 있어서도 계속 징계를 받으면서 어필을 하실 건지, 그리고 또 지금 이렇게 어, 입장, 입장 표명으로 어쨌든 어필을 하셨는데 구단 차원에서 뭐 연맹이나 이런 데 공식적인 공문을 통해서 또 제도 개선을 촉구를 하실 건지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아까 제가 독소조항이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어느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까? 실시간 소통하고 또 문제 있으면 문제 제기하고 또, 또 건설적인 비판 충분히 하는데 우리가 감내하고 하는 세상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독소조항 만들어 놓고 이 조항 규정 어겼으니까 징계하겠다. 어? 과태료, 벌과금 내게 만들겠다. 이건 문제 있습니다. 그게. 정말 악의적이고 고의고 잘못된 팩트에 입각하지 않는 내용 가지고 하게 되면 저는 징계 백 번 받아야 되겠지요. 팩트에 입각된 내용을 가지고 문제 제기했는데도 그, 그 독소 조항 때문에 징계 주겠다. 받겠습니다. 저는 백 번 처분 받으면서 끝까지 이거 개선하는 데 있어서 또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그러기요? 그렇죠. 예. 아, 그리고 지금 프로축구 연맹에 정식적으로 또 오늘 제가 어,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정식 공문을 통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고, 오늘 또 기자회견을 충분히 했기 때문에 이 내용을 가지고 전부 다 공유하지 않을까 생각해서 어, 추후에 대한 방법에 대해서는 한 번 더 고민해 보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마지막 질문 하나만 받겠습니다.
예, 이것은.
예, 제가 전문가, 더피디 김동선 기자입니다. 제가 전문가에서 질문하기가 좀 안 드렸는데, 시장님도 상당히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아서, 어, 상당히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경기 내내 보다 보니까 좀 많이 답답하시겠습니다. 그런데 어, 한 가지만 여쭤보면, 이 프로축구 구단이 여러 개고, 그러다 보면 이제 동일한 피해를 입었다라고 판단될 수 있는 구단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혹시 그 구단주께서 다른 구단주들과 함께 혹시 논의를 해보셨거나 또는 앞으로 논의할 계획이 있으신지 좀 마지막으로 여쭤보겠습니다.
예, 아마 이심전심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같은 아마 입장이 되는데요. 제가 좀 나설 수밖에 없는 이유는 아마 저도 어, 뭐 자랑 아닌 자랑이 되겠지요. 어, 프로축구 발전, 대한민국 축구 발전 일 부 리그, 이 부 리그가 이렇게 나눠지는 데 있어서 승강제가 만들어지는 데 있어서 에프씨 안양이 절대적인 기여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걸 통해서 모태가 돼가지고 이천십삼 년에 일 부, 이 부 리그가 이제 나눠졌죠. 분리가 됐습니다. 그 이후에 많은 시민구단이 새롭게 또 창단을 하게 됐었는데요. 제가 조금 역할을 하게 됐습니다. 그 아마 <clears throat> 동병상련이라는 게 있듯이 저는 정말 어렵게 창단을 했었고 애정을 많이 가지고 있기도 하고 제가 거의 모든 경기를 직관을 하기 때문에 제가 현장에서 남의 얘기를 듣고 제가 문제 제기한 게 아니고 제가 직접 보고 또 나중에 그 영상을 돌려보기도 하고 또 구단 관계자의 얘기를 들어보고 하면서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것이 즉흥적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마 어, 에프씨 안양이 프로축구 발전에 조금이라도 기여할 수 있다 그러면은 앞으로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또 많은 시민구단이 창, 창단되었고 창단 준비 중에 있는 구단도 있습니다만은 그런 구단들에게도 조금이라도 길라잡이 할 수 있다 그러면은 그래서 건강하고 또 프로축구 발전에 어, 보탬될 수 있는 역할이 있다 하면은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